선물을 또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준비합니다. 올해는 상장만 주지 않고 아이들에게 이 상급을 주는데 cash를 <laughs> 그래서 되게 놀랬습니다. 나보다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Cash를. 제가 이게 많으니까 이렇게 이름을 일단 다 부르겠습니다. 이거 이대로 다 부르면 되는 거죠? 이대로 다 부르면 되죠? 상장은 잠깐만요. 이름을 일단 다 부르겠습니다. 이성진, 그다음에 이성원, 박민주, 오하정, 오하진, 최대현, 박윤주, 그 다음에 최아라, 최유라, 유라까지. 유라 어디 있어요? 자, 여러분 일단 앞으로 다 올라오세요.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 일로 올라오세요. 이거 다 맞는 겁니까? 이 앞으로 쭉 쓰세요. 이 앞으로 쭉. 앞을 보고, 앞을 보고, 앞을 보고. 그렇지. 1등이 이성진, 이성원. 이거를 제가 이름을 다 불러야 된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안 부르면 애들이 화낸대. 그 다음에 2등이 박민주, 3등이 오하정, 오하진, 최대현. 그 다음에 4등이, 등 쓰는 말을 안 하는 게 좋겠다. <laughs> 최아라, 최유라, 박윤주. 오케이. 자, 여러분 그냥 저기 똑바로 쓰세요. 똑바로 쓰세요. 차렷! 1등이 cash로 40불이나 줘. 자, 차렷! 감사합니다. 경례! 이렇게 인사를 해. 오케이. 자, 요거를 제가 하는 사람 한 사람 다 주면 좋은데 우리 성진이한테, 성진이가 이걸 잘 나눠줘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자, 다시 한번 차렷. 고맙습니다. 경례. 네. 들어가세요. 이제 들어가세요. 내려가세요.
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주일학교에서 제가 아무튼 한글학교도 마찬가지로 여기 그 오들이 왔나요? 그 아이는 그 부모님이 2세인데 여기 우리 교회 와가지고 한글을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집에서 놀랄 정도로. 그래서 우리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아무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교회 여러분 이제 지금 뭐 본의 아니게 감기 걸린 환자 또 바이러스